허벅지 마사지기의 혁명. 허벅지 통증은 이제 그만. 사용 후기 및 효과 분석. 하루 종일 서 있거나 앉아 계시면서 다리가 무겁고 피곤하신가요? 그런 분들께 풀리지 허벅지 마사지기 선물 세트 압박밴드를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제품은 주무름, 지압, 공기압 등 다양한 안마 방식과 온열 기능을 갖추고 있어서 다리 피로를 효과적으로 풀어줄 수 있습니다. 타이머 기능과 리모컨으로 편리하게 조작이 가능하며 무선이라 이동 중에도 문제없이 사용할 수 있어요. 특별한 선물로도 아주 좋은 선택이 될 것입니다. 많은 분들이 사용 후기를 남겨주셨는데요. 다양한 안마 방식과 온열 기능 덕분에 다리의 피로가 눈에 띄게 해소됐다고 합니다. 또한 무선 기능 덕분에 이동 중에도 편리하게 사용 가능하다는 점을 높게 평가해 주셨습니다. 지금 바로 소중한 사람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해 보세요.